네, 응씨배 세계바둑 선수권 대회 팔 강전 다시 박정환 구단 대 커제 구단의 대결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은 좀 더 힘을 발휘해야 하는 국면이 되었고요.
네, 분명 박정환 구단이 좀 두기가 좀 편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
네.
이 중앙에서 패를 하려고 했다가 마음이 뒤바뀌었습니다. 근데 그 뒤바뀌는 과정에서 너무 악수를 많이 뒀습니다. 박정환 구단이.
음.
그러면서 지금 바둑은 아, 그것도 좋은 수인데요.
아, 그런 것도 돼요?
아, 그거 왜 이렇게 좋은 수죠? 아, 이 수가 있네요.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두고 이걸 둘 때 이렇게 단수되는 건 줄 알았는데
네. 한 번 더 들어가는 건 결과가 되는 건가요?
아, 이거는 이렇게 젖혀지는 거니까요. 집이 달라요. 아, 이거는 나중에 찌르고 이걸 둘 때 단수, 따낼 때 이렇게 치받는 게 선수기 때문에 여기가 다 집입니다.
네. 음. 젖힐 때 백도 바로 젖히는 거 안 되나요?
이걸 둘 때 여기요.
네.
이거 받아주죠. 그럼 여기 이으면 후수잖아요, 지금. 그럼 선수로 잡혔잖아요, 두 점이.
작은 자리군요.
예, 선수로 두 점 잡혔잖아요. 아, 선수로 잡혔는데요. 네.
아, 그럼 좌중앙까지 가나요?
참, 바둑이 참 한순간이라는 게 이 바둑을 두고 하는 말 같아요. 한순간이네요.
오후 대국이 재개될 당시만 하더라도 커제 구단이 연거푸 한숨을 내셨다고 했거든요.
야, 이것도 지금 조, 이것도 미리 찌르지 않고 두는 게 좋은 수네요. 따내면 이렇게 두는 거네요. 그럼 여기 두면 이걸 악수 둘 이유가 없죠.
다른가요?
이것도 한 방 가겠네요.
아, 네.
신났는데요, 완전히.
커제 구단이 끝내기 약한 거 맞나요?
지금은 끝내기 약하고 세고의 문제가 아니고 신났습니다, 완전히. 어, 지금 박정환 구단이 뭐 계속 흔들리니까 완전 신난 거죠. 이 바둑이라는 게 그 상대적이기 때문에 한쪽이 지금 실수가 나오면 한쪽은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, 또.
네.
아, 선수로 잡혔는데요. 네.
아, 그럼 좌중앙까지 가나요?
참, 바둑이 참 한순간이라는 게 이 바둑을 두고 하는 말 같아요. 한순간이네요. 어, 집이 달라요. 아, 이거는 나중에 찌르고 이걸 둘 때 단수, 따낼 때 이렇게 치받는 게 선수기 때문에 여기가 다 집입니다.
네. 음. 젖힐 때 백도 바로 젖히는 거 안 되나요?
이걸 둘 때 여기요.
네.
이거 받아주죠. 그럼 여기 이으면 후수잖아요, 지금. 그럼 선수로 잡혔잖아요, 두 점이.
작은 자리군요.
예, 선수로 두 점 잡혔잖아요. 이 중앙에서 패를 하려고 했다가 마음이 뒤바뀌었습니다. 근데 그 뒤바뀌는 과정에서 너무 악수를 많이 뒀습니다, 박정환 구단이.
음.
그러면서 지금 바둑은, 아, 그것도 좋은 수인데요.
아, 그런 것도 돼요?
아, 그거 왜 이렇게 좋은 수죠? 아, 이 수가 있네요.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두고 이걸 둘 때 이렇게 단수되는 건 줄 알았는데,
네. 한 번 더 들어가는 거 결과가 되는 건가요?
아, 이거는 이렇게 젖혀지는 거니까요.
네, 응씨배 세계바둑 선수권 대회 팔 강전. 다시 박정환 구단 대 커제 구단의 대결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은 좀 더 힘을 발휘해야 하는 국면이 되었고요.
네, 분명 박정환 구단이 좀 두기가 좀 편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
네. 오후 대국이 재개될 당시만 하더라도 커제 구단이 연거푸 한숨을 내셨다고 했거든요.
야, 이것도 지금 조, 이것도 미리 찌르지 않고 두는 게 좋은 수네요. 따내면 이렇게 두는 거네요. 그럼 여기 두면 이걸 악수 둘 이유가 없죠.
다른가요?
이것도 한 방 가겠네요.
아, 네.
신났는데요, 완전히.
커제 구단이 끝내기 약한 거 맞나요?